안녕하세요. 제로요가의 Joanne입니다. 영상이 많이 있다 보니까 어떤 거부터 하면 좋을까요? 하시는 분들 계시다면 하루에 십 분 정도 매일 루틴으로 오늘의 이 동작을 따라해 보세요. 먼저 두 다리 편하게 놓아주고 양손은 무릎 위에 올려서 눈을 감고 세 차례 크게 숨을 쉽니다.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길게 내쉬면서 코로 마시고 길게 숨이 다 빠져나가도록 한 번 더. 그대로 눈을 뜨면서 양팔을 위로 들어 올립니다. 고개 들어 위를 보고 내쉬며 아래로 상체를 숙이면서 양팔 수평이 되도록 자, 마시며 가져오고 머리 위로, 내쉬며 아래로, 마시고 위로, 내쉬며 아래로, 마시며 위로 갑니다. 그대로 양팔 수평이 되어서 오른팔을 들어 올리고 왼손 마루 짚고 옆구리 늘려줍니다. 마시며 올라오고 내쉬며 반대쪽으로 마시고 다시 한번 내쉬고 마시고 내쉬며 내려갑니다. 네, 바로 하셨다가 그대로 무릎을 짚으면서 트위스트, 멀리 돌아볼 수 있는 만큼 바로 하셔서 반대쪽으로 네, 바로 하시면서 팔을 앞으로 쭉 뻗어서 오른쪽 팔꿈치 위에 걸고 내 몸 쪽으로 당기면서 어깨 너머 바라봅니다. 바로 하셨다가 반대쪽으로 걸고 어깨 너머 바라보고 음, 바로 하셨다가 자, 양손을 합장하여서 가슴 앞에 모아주고 팔꿈치 좌우로 벌려줍니다. 오른손으로 밀어주고 오른쪽 어깨 너머를 바라보려고 바로 하셨다가 그들기 마시고 내쉬며 반대쪽으로 천천히 돌아오고, 이번에는 그들기 마시고 내쉬며 위로 올라가면서 척추를 길게 늘려줍니다. 계속해서 나아가는 느낌으로 팔을 쭉 뻗어주고 양팔은 귀에 꼭 붙여보려고 그대로 팔꿈치를 구부리면서 손끝을 아래쪽을 향하고 늘어나고 있는 곳을 바라봅니다. 자, 다시 팔을 높이 들어 올려서 고개 들어 천정 바라보고 위로 쭉 늘려주고 옆으로 스르르 풀어줍니다. 그대로 양손 마루를 짚고 양 무릎은 어깨 넓이가 되어서 힙을 뒤쪽으로 쭉 밀어주면서 이마가 바닥에 닿이고 아기 자세로 잠시 휴식을 취합니다. 등 뒤와 엉덩이를 한껏 늘려주면서 천천히 바로 하셔서 그대로 오른쪽 무릎은 세우고 왼발은 옆으로 쭉 뻗어봅니다. 왼손 무릎 위쪽 허벅지에 올려놓고 팔을 뻗어서 오른팔을 들어서 숨 들이마시고 내쉬며 옆구리 늘려줍니다. 마시며 돌아오고 오른손 허리에 두고 왼팔을 쭉 뻗어서 자, 위에서 누군가 손목을 쭉 잡아당기는 것처럼 팔과 다리 일직선이 되도록 늘려주세요. 바로 하시면서 다시 반대쪽으로 옆구리 늘려주고 네, 팔을 쭉 뻗으면서 한 손 허리에 두고 팔을 길게 늘려줍니다. 바로 하셨다가 자, 이제 양손 멀리 마루를 짚고 힙을 눌러내리면서 내려앉을 수 있는 만큼 그대로 상체 일어나면서 아래로 골반 아래로 내려주면서 고개 들어 천정 바라봅니다. 다시 힙을 번쩍 들어서 뒤로 내려앉을 수 있는 만큼 자, 힙을 번쩍 들어서 아래로 내리고 위쪽 바라봅니다. 허벅지 안쪽이 시원하게 늘어나면서 허리도 편안해집니다. 네, 바로 하셨다가 자리에 올라오고 그대로 다리를 바꿔서 반대쪽 무릎을 세워주고 한 손은 무릎 위 허벅지에 들고 옆구리 늘려줍니다. 바로 하시면서 허리를 짚고 팔을 쭉 뻗어서 손을 길게 늘려주고 누군가 잡아당기는 것처럼 바로 하시면서 반대쪽으로 마시며 올라오고 내쉬며 팔을 쭉 뻗어서 네, 바로 하셨다가 양손 마루 짚고 멀리 바닥을 짚고 힙을 눌러내리면서 자, 그대로 일어나면서 힙을 아래쪽으로 내리고 천정 바라봅니다. 다시 한번 번쩍 들어서 다시 힙을 내리고 네, 바로 하셨다가 자, 그대로 팔을 멀리 뻗으면서 이마가 바닥에 닿도록 힙을 꾹 눌러내리고 아기 자세로 휴식을 취합니다. 그대로 자리에 일어나면서 다리를 좌우로 벌려서 V자가 되도록 발가락 세워주고 힙을 번쩍 들어 올립니다. 어깨 깊숙이 넣어주고 자, 그대로 무릎을 한쪽씩 구부리면서 허벅지 뒤쪽에 햄스트링도 늘려주고 자, 다시 무릎 내려놓고 자리에 엎드려서 휴식을 취합니다.
그대로 양손 오른쪽으로 걸어가고 다시 정면으로 갔다가 반대쪽으로 걸어가서 네, 다시 정면으로 돌아오고 그대로 두 다리 쭉 뻗고 엄지손 맞닿게 호흡을 고릅니다. 어떠셨나요? 짧지만 수시로 반복해 주시면 뭉치거나 결리는 곳이 없이 건강한 몸을 유지해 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을 눌러주셔서 새로운 영상을 받아보세요. 마무리합니다. 머리 뒤에 깍지 끼고 마시고 내쉬며 고개 숙였다가 바로 하셨다가 상체가 숙여지는 만큼 아래로 바로 하셨다가 머리로 높이 들어 올리고 좌우로 흔들어 줍니다. 양손 툭 풀어서 손등이 닿이는 만큼 아래로 그대로 머리 위로 올라와서 옆으로 동그랗게 말아서 가슴 앞에 모아줍니다. 우리 몸의 세포가 하나하나 깨어나면서 나만의 꽃을 피웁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